지난 6월 30일 달서아이꿈센터에서 죽전 in 그리-고 그림 전시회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박말순 회장을 비롯해서 차경호, 김정호, 박순선, 송명희, 윤영순, 이선애, 이순희, 임보선, 정은아, 황윤자 11명의 주민 작가들이 그린 보태니컬 아트 작품들을 전시하였습니다. 식전 노래 공연을 함께 따라 부르며 흥겹게 시작한 개막식은 박말순 동아리 회장의 개회사와 내빈 축사로 이어졌습니다.
죽전 in 그리-고 이렇게 누가 이렇게 좋은 생각들을 하고 또 이런 이름을 지었는지 너무 가슴이 와닿습니다. 늘 죽전을 생각하고 그리면서 이 그림을 그렸지 않나 싶어서 이 동아리 이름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남달랐습니다. 언제나 제 가슴 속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림 그려주신 모든 주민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죽전 in 그리-고 그림 동아리는 문화적 프로그램이 동아리로 발전을 해서 11분의 작가님으로 구성된 동아리를 만들어서 원래 첫 번째 전시회를 하게 됐습니다. 이 전시회에서 그림을 잘 그려서 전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은 이 그림 그리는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주민들끼리 서로 정을 나누고 마을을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의미가 깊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죽전 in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서 죽전을 늘 그리는 그런 동아리 전시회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 죽전 in 그리-고 동아리는 1년 전부터 도시재생센터가 우리 주민과 함께 동아리를 시작한 지 우연찮게 한 사람 두 사람 모이다 보니까 사실은 11명의 작가가 되었고 완성된 그림을 보기에 자신감이 우러날 정도로 너무너무 감동적입니다. 이 센터가 있는 한 주민들과 소통하고 화합하고 계속 활동하고 싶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그림 동아리를 진행해 오면서 주민들과의 소통되고 이웃간도 정말 누구가 사는지 몰랐는데 11명이라는 그림 동아리 회원들이 정보도 교환할 수 있고 친목도 도모할 수 있는 정말 소통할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시간이 계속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로 주민들 간의 화합을 이루어낸 죽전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성공을 기원합니다.